인사이트, 박상우 기자 등 파출소 주차장에서 경찰관이 운전하는 차량에 시민이 치여 숨지는 사고가 일어났다. 사고를 낸 경찰관은 차량 뒤쪽에 있던 민원인을 보지 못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다. 사일 SBS 보도에 따르면 사건은 지난달 삼십일일 오후 경기 화성의 한 파출소 야외 주차장에서 일어났다. 매체가 공개한 영상을 보면 파출소를 나온 남성이 차량에 탑승하자 뒤이어 나온 여성은 차량 뒤편에 털썩 주저앉는다. 잠시 후 남성이 탄 차는 후진을 했고 그대로 여성을 덮쳤다. 운전자는 왼쪽으로 방향을 바꿔 다른 곳에 자동차를 주차한 뒤 차에서 내려 여성에게 다가갔다. 이 사고로 여성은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사고 이튿날 결국 숨졌다. 자동차 운전자는 해당 파출소 소속 경찰관이며 여성은 화성시 지역 주민인 것으로 전해졌다. 숨진 육십 대 여성 A씨는 사고 발생 이십 분 전쯤 해당 파출소를 방문한 걸로 알려졌다. 경찰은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과실치사 혐의로 운전자인 경찰관 B씨를 형사 입건했다. 경찰 조사에서 B씨는 술에 취한 A씨가 파출소에서 소란을 피웠다고 진술했다. 또 자신의 차량을 다른 곳에 주차하는 과정에서 차 뒤편에 있는 A씨를 발견하지 못했다고 한 것으로 전해졌다. 경찰은 블랙박스 영상 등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파악 중이다. 아울러 운전자가 소속된 화성 서부경찰에서 수사하는 것이 적절치 않다고 판단해 타 경찰서에서 사건을 이송받아 수사할 것이라고 밝혔다.